전임 송태경 감사의 이임식이 지난 삼월 이십팔일 본사 일 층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이임식에서 함윤상 사장은 먼저 어려운 시기에 취임해 지난 이 년여 동안의 임기를 훌륭히 마쳐준 송태경 감사의 이임의 아쉬움과 섭섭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송태경 감사는 이임사를 통해 감사의 말과 더불어 아쉬움을 표하고 노사가 아닌 우리만이 있는 한전기공의 참주인으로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백년 기업을 만들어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덧붙여 한전기공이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을 확신한다고 말하고 어느 곳 어느 위치에 있더라도 한전기공을 위해 힘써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삼 년 십이월 팔일 취임해 이 년 삼 개월 동안 세계적인 전력설비 정비 전문 회사로 발전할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해준 송태경 감사에게는 회사와 노조의 재직기념패 증정과 함께 가족분들에게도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